저는 오늘 제 삶의 일부가 된 복음 전도 사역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은혜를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2014년 겨울 연때와 같이 수요 예배 후 귀가 방향이 비슷한 신인철 장로님과 함께 집으로 가던 중 장로님께서 전도 훈련에 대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7, 8년 전 아버지 학교 조장으로 섬기면서 조원의 아내분이 전도 훈련을 받고 있다고 해서 그때 얘기를 처음 듣고 참 오랜만에 듣는 얘기였습니다. 저도 전도를 하고픈 마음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천국 가세요라는 말만 전할 뿐 그 이상 전하지는 못했습니다. 전도 훈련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 장로님의 말씀을 흥미있게 듣고 하고픈 마음이 있었으나 그 당시에는 아내 문혜영 집사가 암투병 중이라 상황이 여의치 않아 아내가 낫게 되면 꼭 훈련을 받겠노라고 또 받고 싶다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2015년 1월 사랑하는 아내 문혜영 집사를 천국으로 보내게 되었습니다. 잠을 이룰 수 없어 하루하루 정신적, 육체적으로 많이 괴로운 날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신일철 장로님께서 다시 한번 권면하셔서 작년 3월부터 영락교회에서 전도훈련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전혀 그럴 형편과 처지가 아니었는데 주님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같습니다. 전도훈련을 시작하고 매주 복음 전도에 대한 문장을 암기해야 하는데 아내를 잃은 슬픔에 헤어나지 못하고 저를 훈련시켜 주시는 분에게 도저히 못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만두려 했습니다. 그분과 말씀을 나누던 중 본인도 전도훈련을 받을 때 사업의 어려움 때문에 중도 포기를 생각했었는데 같이 한번 기도해서 의견해 보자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렇게 훈련을 마칠 수 있게 도와준 분이 지금 같이 강남역 직장인 선교에서 같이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 권호천 형제입니다. 병원에서 전도하고 길거리에서 전도하고 군부대에 가서 <clears throat> 전도를 하는 가운데 부족한 점이 많았으나 주님의 주신 은혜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었습니다.
13주 동안 토요일마다 전도훈련 기간 중 제가 전도훈련을 받으러 가면 집에 홀로 남아있을 중학교 3학년짜리 아들 원재가 많이 걱정되었지만 그 부분까지 하나님께 맡기고 전도훈련을 받았습니다. 전도를 하면서 시간적인 것과 사업상 경제적인 손실은 있었으나 복음을 전하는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복음을 제시할 때 거절하는 분이 있을 때에는 실망도 하였지만 그 영혼 구원을 위해 제가 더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한 어떤 때는 듣는 전도 대상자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보고 저도 같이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또 전하는 도중 제가 은혜 받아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지상명령인 내가 너희를 사랑 남는 어부가 되게 하라 하시는 그 말씀을 알고는 있었지만 제가 이렇게 실천하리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단계 전도훈련을 막 시작했을 무렵 방학을 지나고 복음 제시 전문을 많이 잊어버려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으로 출근하러 현관문을 나오면서 외우기 시작한 복음 제시 전문 암기가 이제는 매일 반복하게 되는 하나의 생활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마음속에서 계속 묵상하고 또 입으로 시인하는 전도를 하면서 슬프고 힘들었던 저희 생활이 언젠가부터는 감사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고 감사의 마음이 나오는 것, 말이 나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내 문혜영 집사가 투병을 하며 본인이 천국으로 가게 된 후 저와 원재만 남게 될 상황에서 병상에서 얼마나 기도를 많이 했을까요? 아내 문혜영 집사를 천국으로 보내고 시작한 전도훈련이 아내가 저에게 주고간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자신이 많이 부족하지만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 주님께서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 앞으로도 더 능숙한 복음 전도자로 훈련을 받고 기도하며 직장인 성경 공부를 통해 더 깊은 말씀으로 무장하고 잃어버린 한 마리의 양을 구하려는 마음으로 전도 현장으로 나가길 기도합니다. 많이 부족한 사람이기에 토요일 집에서 편히 쉬고 싶고 여가 생활도 하고 싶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이 아닌 주님이 좋아하는 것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네 인생이 그리 길지 않고 잠시 있다 갈 이 세상이며 천국 갈 때는 모든 걸 놔두고 빈손으로 가게 되는데 어느 날 이 세상을 떠나 천국 문 앞에 섰을 때 그때 하나님이 저나 여러분에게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 고 물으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전하여서 듣는 사람이 믿고 영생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사역에 여러분들도 같이 동참하시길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복음을 전할 때마다 같이 중보 기도로 힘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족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 감사합니다.